가자. 가. 이쪽으로. 올라와. 아이고, 안 보여? 아, 잠깐만 기다려. 허스키 기다려. 허스키.
장난하는 거 봐. 장난, 손. 얘 좀 봐.
원장님 마신다고 그랬나 보다.
이야.
허스키 앉아.
아니요, 되게 몸이 안 좋았는데.
앉아.
어우, 생기가 도네.
허스키 앉아.
생기가 도네. 어우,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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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앉아, 앉아. 서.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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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이야, 이게 이렇게 좋아지네, 그래. 어우. 손 줘봐, 손, 손, 손 줘봐, 손 줘봐, 아우, 손 줘봐, 손.
허스키 앉아.
손 줘봐, 손. 먹을 거 없니, 제가? 먹을 거? 어?
기다려.
먹을 거 하나 먹어.
자, 그럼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허스키 일로 와.
우리 애기도 하나 주세요. 수술시킨 애기 안 주고. <laughs>
저는 건강이 워낙 안 좋아서.
응. 야야, 엄마가 하나 얻었어. <laughs> 응, 어디 앉아서 먹을래?
아, 생기가 되게 좋네요.
예,
여기 올라와서
확 차이 나네.
그래.
앉아. 거기서 엄마 깨물어 줄게.
예. 그 말씀하신 대로 약은 계속 25mm로 맞춰서 계속 지금 주말까지 했고요.
아, 요, 되게, 되게 좋네. 아, 생기가 금방.
예.
아가 이렇게 생기 차이 나나, 그래. 이거 먹어봐. 이거 먹어봐. 자.
아, 고구마가 자. 아, 딱딱해라.
자.
눈이 좀 안 보여서.
아, 이거는 못 깨물겠다.
아, 눈이 안 보이는구나.
예.
자, 좀 먹어봐.
아, 이거 다 망쳐놨네. 이리 와서 가위로 잘라주지. 이거 안 먹었네. 뱉었네.
아이씨.
어, 안 먹어?
허스키 앉아.
<laughs> 고구마 안 먹어?
허스키 앉아. 허스키 앉아.
고구마 싫어?
앉아서 기다려. 기다려.
고구마 싫어?
잠깐만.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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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
제가 두 손으로 주둥이 살짝만 잡으세요.
아구, 아구, 아구.
살짝 잡아요.
기다려.
그냥 삼켜버렸어. <laughs> 주지 말아야 되겠다.
이게 좋다고 주둥이 다 갖다 대서.
슈슈 약 나왔습니다.
기다려.
네. 이거 하루에 몇 번? 세 번이요?
하루에 3번씩 먹이세요?
예, 5일치거든요.
아이고, 한 두 번만 먹였으면 좋겠는데. 두 번은 안 되죠?
계속 먹여야 돼요.
아니, 두 번 먹이는 건 안 돼요.
아니야, 에이.
아, 하루에 두 번?
네.
아, 안 돼. 저기, 지금 그거
아니, 세 번 먹여야 돼요.
네.
약을 꽃백으로 써야 되거든요. 그거 곪으면 안 돼요.
아, 그래요?
가자마자 한 번 더 먹이세요?
네.
기다려.
얘 또 그럼 그것도 사야 되는데, 캔.
네. 오케이. 예.
이거는
허스키 일로 와. 앉아. 허스키 앉아. 오케이. 손.
약 먹이려면 이게 있어요. 안 먹일 때는 뿌려줘도 먹는데.
손. 손. 오케이.
안녕히 가세요.
수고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예, 들어가세요.
아, 나왔네요.
이거 되게 좋아.
아, 지금 100이네요.
야, 아주 딱 좋아.
전에 60.
이게 이 상태로만 유지 좀 해줘요, 당분간.
아, 예, 예. 그러면 25mm로 맞춰서, 예.
그리고 다른 좀 안 좋은 장기들 이런 것들은 이게 좋아지면은 정상으로 돌아가는 게 되고 놓거든요.
네네. 예, 예, 예.
한 달 정도 지난 다음에 시간 날 때 와서 한번 피검사 간단하게 받아요.
네.
예?
알겠습니다. 그나저나 저기 원장님 오늘은 인슐린 지금 한 3분의 1 정도 남았거든요.
3분의 1 안 남았다고?
예, 25mm씩 계속 하는데
저게 한 20일, 한 달 정도 쓸 거예요. 지금 얼마예요? 20, 지금 쓰는데?
지금 25주라고 하셨어요.
25?
원장님, 여기요.
차트 좀. 하루에 25 쓰라 그랬는데,
네. 지금 제가 얘 와서 주사 맞히기 시작한 지 조금 됐거든요. 한 달까지는 안 될 것 같아요.
으로 돌아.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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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최고 이제 문제는 그쪽이라. 지금 생기가 되게 좋네요. 예? 되게 좋다고.
변도 잘 못 넣었었는데 지금 변도 좋고, 네네,
아, 지금 되게 좋아. 지금 되게 좋아. 내가 오늘 나한테 하는 거 보니까 이 정상으로 돌아오는 거야.
예, 예, 예. 그 눈은 뭐 어차피 좀 노안기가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노안보다도 당 때문에 좀 안 보일 수가 있어요.
예,
봐갖고
예,
우리가 쓰는 비타민 A 쓸 때 눈에 비타민 A가 눈에 작용할 수 있게끔 쓰는 안토시안 약들이 있거든요.
예, 네, 네, 예, 예,
먹는 약들이. 혹시 봐갖고 좀 더 좋아지거든 그걸 내가 나중에 한번 권할게요.
예.
먹는 약 돈 얼마 안 드니까 그거 먹여봐.
우선은 예, 그 우선은 지금은 그냥 인슐린 주사에만 의존하겠습니다.
그것만 쓰고
네,
혹시 아분다 그 루테인이라는 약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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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루테인이 눈에 좀 많이 좀 좋아져. 이게 당이 이게 여기에도 신경을 많이 망가뜨려 놨거든요.
예, 예,
당 자체가. 그러니까 봐갖고 나중에 권할게요.
예.
지금은 그냥 이거만 쓰세요.
네, 알겠습니다.
이거만 써도 많이 좋아질 거예요, 눈이.
네, 네,
이거 써도 잘 안 보인다.
예,
그럴 때는 저기 하나 더 드릴게요.
네, 네.
좋네요, 생각보다.
예, 그래도
저도 이게 약 쓰다가 많이 호전이 되니까 저도 기분이 좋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아프게 하는 사람이 아니고, 아니, 이게 내가 병원에 다녀다니는 게 아프게 하는 놈도 저렇게 싫어하는 놈도 있지만은, 이게 반기는 놈들이 알아. 내가 얘를, 어? 나를 그냥 해야 하는 사람이다 뭔가를 알아, 이런. 팔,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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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발로 얘 손을 다 주잖아.
지 좋아하는지 알아.
예, 아이고. 예, 그럼 가보겠습니다.
자, 들어가요.
예, 예.
예. 네.
안녕히 가세요.
예, 수고하세요. 가.